됐나 이 정도? 아, 근데 진짜 힘들었다. 씨, 세팅하는데. <laughs>
Hello?
얘들아 준비됐니? 얘들아 준비됐어? 우리의 해피엔딩을 위해서. 이게 옳게 된 엔딩이다. 이게 여러분 아주 행복한 때 챕터 2에서 반역자 2명을 잡았습니다 여러분. 나는 얘네들이 반역할 거 알아. 왜냐고? 나는 이 게임을 해봤어요. 어? 나는 이 게임을 해봤다고. 그래서 나는 얘네 둘이가 배신자인 거 알아. 어? 나는 이 게임을 해봤어요 여러분. 자, 더치씨
You ain't scared.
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게 해줄게. 더치. 과연 더치는 이 상황에서 무슨 얘기를 했을까? 정답 1번 I have a goddamn plan. 정답 2번 타이티. 3번 We need money. 자, 과연 다음 선수 마이카. <laughs> 이 자식 지금 표정 띠꺼운 거 봐. <laughs> 더치는 지금 바짝 긴장했는데 지금 여기 막 째려보고 있어 지금 주변을. 근데 <laughs> 마이카는 그냥 기분이 안 좋아 얘는.
Just get out of my way.
마이카 1번 난 항상 널 존경해 왔었다. <laughs> 자, 2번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. 자, 3번 카우포크. 이 셋 중 하나야.
Stay out of my...
자, 갑니다. 아, 얘네들 드디어. 자, 갑니다 여러분. 셋, 둘, 하나. 오, 오래 버티는데? 왜 이렇게 오래 버텨? <laughs> 잠깐만, 이거 안 죽는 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 에이, 설마 안 죽는 거 아니야?
Hey, no.
갔다. 마이카 갔다. 더치 갔다. <laughs> 아, 이게 옳게 된 엔딩이지 이게. 자, 얘들아 박수. <laughs> 이게 뭐야?
Thinking or something?
이거 좋다. 이거 좋다. 잠깐만. 에이 라이. <laughs> 잠깐만. 아, 이거 맞추기 힘드네. 잠깐만. 아, 이거 맞추기 힘드네. <laughs> 에이 라이. <laughs> 에이 라이. <laughs> 좋아 좋아. 화장도 해줘야 될까? 자, 화장까지 야무지게. 얘 뭐야? <laughs> 뭐야? 이글 플라이스가 갑자기 왜 이래? <laughs> 얘가 갑자기 왜 이래? <laughs> 아니 이 자식. 야, 화장은 너네 방식이 아니냐? 왜 이래? 아니 왜 이렇게 잘 써? 아니 잠깐만요. <laughs> 아니 잠깐만. 말이 안 되는데? 조르게 해야겠다. 아니 뭐야? <laughs> 뭐야? 안 죽는데요? 잠깐 안 죽는데 뭐지 이거? 내가 드디어 죽었다. 씨. 와, 뭐지?
Filthy Arthur.
잠깐만. <laughs> 레이지볼 왔어. <laughs> 야, 이건 도망가야 돼. 세계관 최강자야. 이거 도망가야 돼. 이글 플라이스 죽자마자 바로 달려오는 거 겁나 웃기네. 자, 로스 갑니다. 일단 이 친구 먼저 로스 갑니다. 우리도 레데리 1을 해봤잖아요. 우리는 레데리 1이라는 게임을 해봤기 때문에 한번 달아줘야 돼요 이거. 자, 갑니다. 자, 로스 땡겨주시고.
오케이. 이거지. 이게 옳게 된 엔딩이지. 내려주고. 여기서 침 한번 뱉어주고. 퇴. <laughs> 다시 각도 맞춰서 퇴. 아, 각도가 잘 안 맞네 이거. 각도 맞춰서 퇴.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그 다음에 포드햄이라는 놈도 있거든요, 님들. 로스 따까리. 너도 일로 와. 이렇게 걸면 안 될 것 같은데? 어! <laughs> 아, 이게 뭐야. 부활. 부활시켜. 좋아. 지금 잘 매달렸거든요? 간다. 너도 일로 와. 아, 근데 이래 놓으면 거의 밤도깨비 아니야, 이거는? 밤도깨비가 하는 짓 아니야, 이거? <laughs> 오히려 밤도깨비가 놀라겠는디? 잘 가고. 여기 요 모드 Tie Your Lasso 맞나? Hangman Edition 요 모드로 이제 했습니다. 옛날에 저거 없이 내가 저런 데 매달려고 시도를 몇 번 해봤었는데, 아, 너, 힘들더라고. 근데 이게 모드로 나와줬네요. 내가 직접 hangman을 할 수 있다.